로드에프씨의 타이틀을 반납한 심유리가 일본 격투기 단체 라이진에 진출합니다. 올해 삼월 이십삼일 일본 고베에서 열리는 라이진 사십육에서 일본 격투기 간판 스타 레나와 맞붙습니다. 심유리는 로드에프씨 챔피언 타이틀을 반납했습니다. 이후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근황을 알렸는데요. 최근 디스크 수술과 재활을 하며 복귀를 준비 중이라고 알렸습니다. 은퇴를 생각했다고도 이야기했는데요. 부상과 함께 찾아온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개인적인 문제까지 겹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할 생각도 했다고 합니다. 복귀전을 이야기한 심유리는 자신이 지더라도 강한 상대와 싸우고 싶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상대가 일본의 간판 여성 선수 레나로 결정된 만큼 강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유리가 상대할 쿠보타 레나는 일본 입식 격투기 단체 슛복싱에서 활동하다가 MMA 선수로 전향한 여성 파이터입니다. 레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